하나님은 오늘 모세를 부르셨을 때 실패한 인생을 새롭게 창조해 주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광야 사십 년 도망자의 입술은 느려졌고 자신은 무너졌고 실패의 자리에 헐떡거리며 연약함 속에 탄식의 자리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언제나 저에게 찾아오셔서 제게 출애굽의 사명을 허락해 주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오늘 나를 사명자로 불러주셨사오니 내가 연약하지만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는 강하시고 권세가 있으시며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는 것을 믿사오니 생명의 빛의 능력으로 흑암을 밀어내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여자의 후손 메시아 그리스도 그 이름의 권세를 허락해 주셨사오니 정면 대결하는 그 사명을 가지고 마귀와 맞짱 뜨는 날이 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해방케 하셨음을 오늘 인정하는 최고의 날이 되게 하옵소서. 도망자의 과거가 있었고 말 더듬거리는 연약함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첫 명령은 사탄의 지배를 받고 있는 바로 왕에게 가서 바로 정면 대결을 허락해 주셨사오니 이제부터 예배를 통하여 모든 권세를 회복받고 자녀된 신분 권세를 가지고 한 세대를 바꾸어 나가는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옵소서. 영세전에 하나님께서 감추어 놓았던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말할 수 있는 택한 백성들은 그들이 광야에서도 하나님께 예배할 것이라고 말씀했사오니 예배의 자리에서 영적 전쟁이 시작되게 하옵시며 예배의 자리에서 정면 대결하는 도전의 선언이 선포되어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